해서 기뻐, 해서 좋아. 학교 과정이 다 끝나서 너무 기뻐. 네가 다시 돌아와서 좋아. 너희들을 다 보게 돼서 기뻐. 너한테 이렇게 해주게 돼서 기분이 좋아. 널 다시 만나게 돼서 기분이 좋아. 헐리우드 여행 갔던 거 어땠어? 휴가는 즐겁게 잘 보냈지만 집에 돌아와서 기뻐. 에 만족해, 흡족해. 우리는 유선방송업체에 만족해. 개는 자기 선택에 흡족한 것 같아. 내 딸은 네게 무척 불만스러울 거야. 넌 너 자신에 무척 만족하는 것으로 보여. 내 일에 만족을 못하겠어. 내 스타일리스트를 써볼테야? 아니, 내 머리 잘라주는 여자 디자이너에게 만족해. 에 만족해, 가 마음에 들어. 걔는 그걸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거야. 네가 이거에 불만이라는 걸 이해해. 우리 모두는 그거에 만족을 하는 것 같아. 난 이 컴퓨터 가격에 불만이야. 나는 지금 내 인생이 너무 우울해. 왜 그렇게 웃고 있는 거야? 내 새로운 직장이 마음에 들어서. 해서 기분 좋아. 너와 함께 있게 해줘서 정말 좋아. 네가 만족한다니 너무 기분이 좋아. 우리가 다시 친구가 돼서 너무 좋아. 네가 그거에 기분 나쁘다니 정말 나도 기분이 안 좋아. 내일이 휴일이라 기뻐. 내일이 휴일이라 기뻐. 뭐 할 건데?